있습니다. 맞습니까? 전국에서 가장 많은 소비자가 청송사과를 선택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 이유 여러분들께서 다 알고 계시죠? 영양분은 물론이고 당도까지 책임지는 청송사과 만세! 맞습니까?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청송에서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너무나도 또 행복한 시간 저도 보내고 있는데요. 저는 이제 오늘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삼 일간의 일정을 소화하고 제가 원래 매주 월요일 날 불후의 명곡 촬영이 있는데 이번 돌아오는 월요일 날 불후의 명곡 촬영이 없어서 저 올라가서 저희 집에서 배추 한 열 포기를 사두고 절여서 김장을 할 예정입니다. 김장을 할 건데 김장을 해서 집에도 한 세 포기 내려보내주고 친구들도 한 포기씩 주고 나도 한 두 포기 해서 김장을 해서 먹을 건데 여러분들 김장해서 먹으려면 고춧가루 풀기 전에 우리 찹쌀풀 풀어서 하잖아요. 그때 여러분들 오늘 저 부스에서 청송사과를 사서 사과를 갈아서 한번 드셔보세요. 얼마나 맛있다고. 이해하셨죠? 이제 곧 김장철이니까 여러분들 김장 담그실 거 아니에요. 맞습니까? 그때 이 청송사과를 찹쌀풀에 같이 양념을 해서 넣으면 기가 막힌 맛을 여러분들 보장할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청송사과 만세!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신나는 분위기 이어서 제 노래 중에 트위스트 고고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